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녕 FW17에 있는 카드를 이용한 문 잠그고 문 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영삼 전 대통령의 국가장 장례위원회가 2,222명으로 꾸려집니다.
뿅. 근데 일단 제가 무기를 보기 위해서 좀 실패 좀 했어요.
고인의 유지인 통합과 화합의 정신을 살려 상도동계와 동교동계가 모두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레버를
중학교에서 한 학기 동안 시험 없이 진로 탐색과 동아리 활동 등에 집중하는 자유학기제가 내년부터 전면 시행됩니다.
맞다, 여기지? 예.
자유학기 기간 중에 정규 교과 수업은 진행하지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치르지 않습니다. 최근 적발된 국내 IS 지지자 10명은 단순 창양이 아니라 IS에 가입하려 했던 정황이 있다고 국가정보원이 밝혔습니다.
그래서 눌렀습니다. 하고
시판 중인 감자칩 제품의 토마트당과 나트륨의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밀고 밀고
특히 나트륨은 한 봉지만 먹어도 하루 섭취 권장량의 절반에 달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예. 밀고 들어가고
내일이 현대그룹 창업자 정주영 회장 탄생 100주년입니다.
이런 거예요.
최근 한국 경제 침체 속에 도전과 개척을 강조했던 정주영 회장의 기업가 정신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뭐 이런 거 있으니까 밀고 너 안 들어가니?
부산 광안대교 위에서 음주 단속에 걸린 20대 운전자가 갑자기 다리 아래로 뛰어내렸습니다.
아,
다행히 목숨을 건졌지만 크게 다쳤습니다.
밀고 들어가서 열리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 뉴스 SKT입니다.
준비물은 철문, 파워레일,
이어서 1일 드라마 돌아온 황금고기 방송입니다.
이제 minecart는 필요 없고 저는 이제 나무 목재,
임금님표 이천이 새로운 얼굴로 바뀌었습니다.
뭐 저런 것도 만들게 일단
행복도시 이천의 신선함이 담긴 새 얼굴. 임금님표 이천.
첫 아도
청정한 자연과 정성의 손길을 가득 담았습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한 행복한 이름.
뭐지 파워레일
집 밖에서 보일러를 껐다 켰다?
아닌가? 맞다. 따라따
언제부터 보일러가 이렇게 똑똑해졌지? 언제긴 경동나비엔이 시작하고부터지?
이렇게 똑같은 소리야.
경동나비엔 보일러의 스마트 시대를 이끌다.
혼대식 보일러 여기까지 왔다. 국가대표 보일러
이것도 이제 가지고 레버 쓱쓱
여기는 옥스퍼드의 창의력 교실 베베월드입니다.
이제 여기서
창의력 베베로 시작하자. 우리 아이 첫 장난감. 베베 베베월드. 옥스퍼드.
내 스파크는
또 그래서 minecart를
이 순간에도 난 지구를 지키는 중.
밀면은 열리는 원리인데
The Next Spark.
이게 왜 돌아오냐면
그래서 우린 자연 모짜렐라가 있는 한 매장을 찾았습니다. 자연 치즈로 만든 모짜렐라 온더볼.
안 막혀 있어서 그래요. 아닌가? 너 왜 그러니?
롯데리아 매장에서 확인하십시오. 진짜 맛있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글을 좋아하고 자연을 좋아하고 좋아하는 임대아파트에 마음이 큰 좋은 친구입니다.
네. 이때다!
우리 딸 웬일이야? 요즘 친구
네, 이상으로 끝이 아닙니다.
엄마 사실 나 여기 옆동에 사는 할아버지 알아?
우리 딸 비슷한데? 이제 알 것 같습니다.
그냥
사는 곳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어른들의 편견을. 중요한 건 어디에 사는 것이 아닌 어떻게 배려하며 사는가인지를.
배려, 우리 아이의 밝은 미래를 만듭니다.
그냥 여기를 한 번 더 왔습니다. 너무나.
이 캠페인은 SH공사가 함께합니다.
보이세요? 아직도 안 보이세요?
예, 여기서 일단 클로딩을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보이세요?
남이 아닌 우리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인체 조직 기증은 치유되기 어려운 장애와 질병을 위해 사용됩니다. 사후 우리 몸에
네, 이번에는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생명 나눔입니다.
마인크래프트로 문 잠그기야 그런 걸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한 명이 100명을 살릴 수 있는 작은 기적.
뿅.
인체 조직 기증은 우리 가족을 위한 약속입니다.
뿅.
이 캠페인.